안녕하세요. 수키원장입니다. 가슴이 중앙이에요. 그쵸? 네. 그 다음에 팔을 차려. 얘는 중앙부에다가 겨드랑이 하면은 간격이 요만큼이야. 그쵸? 본인이 느껴봐야 돼. 눌렀을 때. 이렇게 간격은 요만한데 이쪽은 똑같이 간격 했을 때 어느 쪽이 더 넓은 것 같아요? 첫 번째 동작은 주먹을 이렇게 쥔 상태에서, 그쵸? 손가락이 나를 보게. 손가락이 나를 보게. 이렇게. 이게 시작. 그래서 돌린다, 내린다, 접는다, 손목이 안 들어가게 접는다, 끌고 온다. 다시 시작. 돌린다, 내린다, 접는다, 끌고 온다, 시작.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해서 30번 돌리면 돼요. 손목이 여기서 이렇게 되게 해야 돼요.
여기서 이렇게 붙이고 있는
붙이고 얘를 손목을 이렇게 하니 이렇게 탁 손목을 안쪽으로 꺾어야 돼요. 그쵸? 그렇지요. 그 다음에 제자리.
제자리.
그게 이제 어디냐면은 가슴 맨 위에 맞추는 동작이야. 광대뼈 맨 위에 맞추는 동작이에요. 날개뼈 맨 위에 맞추는 동작이에요. 2번 동작은 손을 이렇게 뒤집어요. 그래서 왼손을 오른손으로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면 돼요. 손바닥을 잡고 얘는 오른손 엄지손가락을 왼손 손가락을 이렇게 딱 뒤로 제껴야 돼요. 이렇게. 제낀 상태에서 손바닥과 내가 마주본다. 마주봐야 돼. 그쵸? 이렇게 마주보는 거야. 동작은 똑같아요. 이것도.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얘를 올린다, 돌린다, 내린다, 접는데 얘도 손목을 딱 꺾어서 얘가 마주보게 이렇게. 여기서 끌고 온다. 제자리. 올린다, 돌린다, 내린다, 접는다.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제 돌리면 돼요. 이렇게 손목은 이쪽에서 손목이 중요한 거예요. 이렇게 되게. 손목이 이렇게 꺾어져서 날 보게. 그쵸? 해봐요. 시작. 그치. 그렇게 자연스럽게 돌리는 거예요. 그쵸? 돌리는 거야. 그러니까는 꼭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밑으로 깔고 얘를 눌러주고 얘를 손바닥을 딱 잡아줘. 얘가 펴지잖아. 그쵸? 요 상태에서 하는 거야. 이렇게. 요 상태. 그래서 가슴 위에와 아래를 맞췄을 때 대칭이 맞춰지고 날개뼈가 맞춰지고 광대 높이를 맞출 수 있는 거예요. 높이예요. 오늘 이렇게 해서 갈비뼈를 맞춤으로써 오는 몸과 얼굴 아주 좋은 운동이에요. <laughs> 3분 운동인데 다 30분씩 하시면 돼요. 이걸 아침 저녁으로 하시면은 몸이 달라지는 걸 느끼세요. 한번 해보시고 꼭 효과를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여기까지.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